할 거고요. 절대 절대 잊을 수 없는 또 하루가 됐습니다. 이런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오래오래 같이 빛나고 오래오래 같이 좋은 추억 만들기를 바래요. 지금까지 유언브이 뷰 빅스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저녁 맛있는 거 먹어. 알겠지?
오래 보자.
그 레오 씨 그 짐보따리 챙기셔야죠.
아, 제가 짐이 항상
네.
와, 형 챙길 거 진짜 많다.
아,
조심히 가.
오늘 보자. 오늘 보자.
건강 챙기고.
점메추 해줘, 점메추? 어,
안녕!
오케이, 점메추.
많이 줬어.
오늘은
또 놀자.
뭐가 하나씩 계속 떨어지네. 어, 저녁. 저녁. 오케이, 오늘 랜덤. 오늘 랜덤 싫어? 좋아? 그럼 오늘 그 닭도리탕. 근데 안 먹을 거잖아. <laughs> 오케이.